아, 이게 또 뭐냐?
이건 뭐냐? 운동하냐?
아유, 운동이야 뭐 이게?
<laughs>
운동기야 이거?
할머니 뭐 하세요? 나 생각하는 중이다.
<laughs> 엎드려서 생각해?
<laughs> 무슨 생각이요?
아유,
응, 이 벤치를 뽑아다가 저쪽으로 옮길까 하는 생각을 한다.
아, 힘도 세네.
<laughs> 벤치를 왜 옮겨요? 응, 저기 혼자 있는 벤치가, 여기 혼자 있는 벤치가 심심해 보여서 친구하라고 그럴까?
음, 참, 그 늙은이 또 생각도 이상하네.
그런 생각을 한다. 응. 할머니 힘세요? 그럼.
어떻게 끌고 가?
뽑는데.
어이, 백현한 걸 뽑아?
이 알미 힘세다. <laughs> 그럼 할머니, 나도 손으로 번쩍 안을 수 있어요? 그럼 안을 수 있지.
응.
진짜요? 그럼. 그럼 한 손으로도 안을 수 있어요? 그럼 안을 수 있지.
힘도 되게 세네.
응. 할머니, 아, 왜? 그럼 나 꼭 안아주세요.
<laughs> 또 안아달래.
응, 안아달라고.
아이고, 웃긴다.
안아주고 싶어. 할머니한테 안기고 싶은 거야.
음.